폴라 인싸초딩TV 스필반 선생님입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지금 촬영하는 날짜가 1월 1일인데요. 저는 지금 오늘 닭에게 최면을 걸러 가고 있습니다. 블로그를 요 최근에 봤는데 그 블로그에서 닭에게 최면을 거는 방법을 가르쳐줬어요. 이 선 하나만 그으면 닭이 최면에 걸려가지고 그대로 움직이질 않습니다. 닭이 정말 최면이 걸릴지 여러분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. 네, 저는 지금 대구 달성군 가창면에 있는 한 농장으로 가고 있는데요. 이 주인 사장님께서 저희 인싸초딩TV의 아주 열렬한 팬이라고 하십니다. <laughs> 아, 네. 네, 저는 지금 이제 오늘 촬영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지금 완전 허허 벌판인데요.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완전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. 이걸로 닭 잡으면 되겠. 자, 닭에게 최면을 걸려면 이 매직 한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매직과 이런 테이블 한 개가 있으면 되는데요. 자, 테이블에다가 제가 선 한 개를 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끝입니다. 아, 요렇게 검은색 매직으로 선 한 개를 그어줬습니다. 자, 이제 최면을 걸 닭을 잡아와야 되는데요. 아, 사장님, 닭은 준비됐나요?
아, 닭 잡는 거 셀프. 가세요.
예?
닭 저 밑에 있습니다. 가세요.
아, 씨, 닭을 내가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가죠. 제가 직접 잡을게요. 아니, 닭 잡아본 적 없지. 아, 내가 어떻게 잡아. 아, 이왕 좀 해주시는 거 좀 잡아주시지. 미미. 오, 진짜 닭이다, 진짜 닭. 우와, 진짜 커, 진짜 커, 진짜 커. 진짜 큰데요. 자, 피구공처럼 빠르게. 아씨, 나 간 밟았다. 똥 밟았어. 제 잡을게요. 제 잡을게요. 됐습니다. 이건 잡는다. 이건 잡는다.
잠깐만, 잠깐만.
야, 투표야. 이 닭장 문을 닫아야 되는데. 열어나가 지금 닭 하나가 조졌다, 내 제가.
아, 생각보다 닭이 좀 빠른데요. 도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, 제가. 자, 이번엔 이 도구를 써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닭들이 좀 놀라서 닭장 안으로 들어갔는데요. 아, 몇 마리는 지금 나와 있습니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넌 이제 오늘 치킨이다. 넌 오늘 치킨이다. 잡혔다, 잡혔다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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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와! 뚫고 간다, 뚫고 간다. 아, 오늘 실험용 닭을 제가 잡았습니다. 아, 봤지? 내가 잡는다 그랬잖아. 아, 별거 아니라니까. 이렇게 손 집어넣어가.
날개 양쪽을 잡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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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서, 오, 사장님, 사장님, 사장님. 아, 역시 사장님이, 자, 이제 이 아이로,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디 한번, 자, 잘생긴 얼굴, 자, 닭 얼굴. 자, 이제 이 닭에게 최면을 걸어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첫 번째, 먼저 앉혀놓고 고개를, 부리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
Nope.
약간 걸렸는 것 같은데, 일단은 자, 닭의 목을, 부리를, 자, 부리를, 자, 부리를, 오, 자, 부리를 이렇게 선 위에 고정시키고요. 자, 지금, 자, 제가 얘에게 선을 보여줄 거예요. 자, 제 손이 지나가면 닭은 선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선이 나타나죠? 네. 자, 지금 금방 최면에 걸렸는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얘는 지금 도망가고 싶어서 난리예요, 난리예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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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고 싶어서 난리 나이를 다시 한번 더. 자, 닭의 시선을 선에 집중시켜줍니다.
걸렸습니다. 최면에. 지금 얘는 선을 따라서 긴장된 상태가 돼서 최면 상태가 된 거예요. 절대 일반 애완닭이나 그런 닭이 아니고 정말 싸나운, 아까 저도 한번 부리에 쪼일 뻔했는데, 자, 가만히 있죠. 자, 오늘 닭에게 최면 거는데 성공해 보았는데요. 아, 오늘 수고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닭에게 오늘 보너스 영상으로 잠을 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고개를 뒤로 넘겨주면 잠이 든다고 하는데요. 자, 잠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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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들어. 잠드는 건 제가 아직 실력이 안 돼서 못하겠고, 자, 오늘 최면까지 해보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집에 닭이 있다면 닭에게 최면 거는 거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것이 바로 인싸에게 폴라! 와, 들어가네?